읽고 보고 기억하는 완벽한 내신의 공식. 픽그램 스케치. 올림포스 영어독해의 기본2 8강 2번. 언어의 문화 내면화 기능과 글로벌 시대의 상호작용 역할. 사람들은 본질적으로 사회적 존재이며 그리고 연결하기 위해 그리고 조절하기 위해 그들의 사회적 상호작용을 반드시 내면화해야 합니다. 그들의 문화를. 하지만 문화는 내면화될 수 없습니다. 언어 없이는. 인간은 사회적 존재로서 문화를 내면화해야 사회적 관계를 맺고 유지할 수 있으며 이는 언어를 통해 가능하다. 언어는 사회의 규칙과 가치를 배우고 자아를 표현하며 교류와 배려의 관계를 형성하는 핵심 수단이다. 역사 초기부터 서로 다른 언어와 문화를 공유한 집단들은 접촉해왔고 이때 다국어를 구사하는 사람이 중요한 역할을 했다. 오늘날 우리는 인터넷과 빠른 교통을 통해 전 세계의 사람들과 연결되며 실시간으로 그들의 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시대에 살고 있다. 언어는 인간의 문화적 정체성과 사회적 관계 형성의 기반이며 다문화 시대에 상호 연결의 열쇠가 된다. 인간은 사회적 존재로서 문화를 내면화해야 사회적 관계를 맺고 유지할 수 있으며 이는 언어를 통해 가능하다. 언어는 사회의 규칙과 가치를 배우고 자아를 표현하며 교류와 배려의 관계를 형성하는 핵심 수단이다. 역사 초기부터 서로 다른 언어와 문화를 공유한 집단들은 접촉해왔고 이때 다국어를 구사하는 사람이 중요한 역할을 했다. 오늘날 우리는 인터넷과 빠른 교통을 통해 전 세계의 사람들과 연결되며 실시간으로 그들의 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시대에 살고 있다.